Her favorite color like the stars. I didn't listen very hard. She told me she was crazy from the start.
가시나 가시나.
너도 날 좋아할 줄은 몰랐어. 어쩌면 좋아. 너무나 좋아.
아이고 신부님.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신부님.
키 크신 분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늘 이렇게 또 다 화이트로 맞춰 입어서 이렇게 색깔 다 맞춰 입으니까 너무
혜림아.
Bridal shower한다고 하니까 다들 옷을
흰색으로 맞춰 입으신 것 같은데.
정신이 한 개도 없어.
그죠. 컴백 준비 때문에.
근데 어떻게 시간 냈네. 바쁜데 진짜 바쁘잖아.
혜림 우리가 고대하던 혜림이가 진짜 결혼을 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의리녀 의리녀.
바쁜데요, 와줘서. 왔어.
안 배우님.
긴 생머리. 어머! 소희 씨, 소희 씨.
천만 배우.
다들 기뻐? 와.
우리 약간 근데 뭔가 그거 같아, 소희야. 응? 스카이캐슬. 스카이캐슬? 손님들 모여서.
맞아, 맞아. 나도 뭔가 그런 비슷한 이미지가.
지금 예은이도 원래 온다 그랬는데 스케줄 맞추기가 힘들어가지고 못 오고 선이는 뭐 저기 멀리 계시니까.
캐나다.
네, 비행기 타고 오면은 잘 해야 되니까.
또 2주 동안 있어야 되고.
또 우리 애기들도.
애기도
애기가 지금 셋이.
그치, 애기들도 있고 지금 상황이 여기 힘들지.
근데 예은 언니랑 선예 언니 못 와서.
말한 김에 예은이한테 통화해볼래?
통화?
예은이 양양에 있다던데?
전화 되나?
양양?
양양. 목 찍나 봐.
양양하니까 양양사랑 생각나. 양양하니까 양양사랑 생각나. 미안하다.
그런 드립은 하지 마.
야, 뭐 추억인데. 양양.
이렇게 연락 한번 넣어볼게요.
촬영 중일 수도 있으니까.
뭐 왔다 왔다 전화 왔다.
어, 왔어 왔어 왔어.
영상통화 하시네요.
이렇게라도 또 함께 얼굴 보면 좋죠.
저기요. 너무 리얼한. 네, 지금 모였어요. 네, 언니도 왔으면 좋겠는데.
나 보임? 나 보임? 우리 다 모였어. 같이 모였으면 좋았을 텐데. 그러게. 그러니까. 아니야, 스케줄 있는데 어쩔 수 없지요. 예은아. 너 축가 불러준 다음에 혜림이.
야, 축가를 예은 씨가 해주는구나.
언니 뭐 부를 거예요? 나 아직 못 들었어.
아니, 그걸 신부한테 얘기를 해줘야 되는 거야?
아, 서프라이즈야?
좋은 시간 보내고.
알겠다.
알았어. 식장에서 보장.
안녕.
근데 반주 알아야 되는데.
아예 몰라?
그래서 물어봤는데 얘기를 계속 안 해주더라.
그래, 너는 그거는 모른 척하고 있어. 응. 짜잔으로. 그래서 아이러니 불러주는 거야? <laughs> 말도 안 되면서 배드 보이 이런 거 불러주는 거 아니야?
보이. 근데 우리 계속 물만 마실 거예요?
샴페인 로제 있고요.
와.
샴페인이야? 진짜 샴페인이야?
너 괜찮아? 나?
여기 술 아닌가?
알쓰니까.
Peach drink.
그래, 우리 이거 먹자.
오케이.
혜림이 쌀아드릴게요. 이렇게 멋있게.
괜찮아, 이거는. 감사합니다.
색깔 너무 예쁘다. 그니까.
뭐야, 지금 두 손으로 만든 거야?
그니까. 아니, 멋있게.
유교걸이야, 유교걸.
아, 냄새 좋다.
감사합니다.
자, 혜림이 결혼 축하해.
감사합니다.
네. 나 이런 거 안 해봐가지고.
오, 달다.
약간 그 KGB 느낌이. 미안해, 진짜. 미안하다고.
아니야, 너 KGB를 알아?
알아, 너랑 오셨어.
맞아.
그러니까.
기다려볼게. 내가 준비한 게 별게 아니지만.
너가 우리를 위해 했다고?
네.
와, 귀엽다. 생활해, 언니.
이렇게 해서 팔찌처럼.
똑바로 해라.
알았다, 미안하다, 알았다.
야, 어? 위로해줘.
위로? 아, 오케이, 오케이. 불편하지? 이렇게.
옛날에 막 애기들끼리 소꿉놀이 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Thank you. 고마워.
괜찮아? 아, 괜찮아.
어, 예쁘다.
아유, 예쁘다. 움직이면 안 될 것 같아.
아, 근데 결혼해서 좋겠다, 진짜.
진심이다, 너 너무.
잠깐만. 선예 언니 전화 왔어.
오. 쓰니, 쓰니.
언니!
언니!
연예인이다.
리더님!
진짜 오랜만이다.
그러니까.
언니도 오면은 참 좋을 텐데.
그러니까 같이 하면 좋은데.
할까? 지금?
언니가 나 콘서트 때 그 만들어준 볶음밥이랑 죽 있잖아.
볶음밥 해줬어?
김치볶음밥이랑 참치야채죽.
이 토론토에 콘서트 왔었거든.
맞아, 맞아. 그래서.
진짜 오랜만에 가가지고 얼굴 보고.
근데 진짜 완전 너무 맛있었어. 완전 맛있게 먹었어. 다 먹었어. 호텔 가가지고.
나중에 애기들이랑 다 같이 오면은 우리 다 같이 놀러 가면 좋겠다. 언니가 그때 우리한테 볶음밥 다 해줘야 돼.
안 오는 거 아니야?
가마솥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코로나 끝나면 이제 와요, 한국에.
너무 미안해, 이마 진짜.
아니에요.
미안해.
완전 이해해요. 상황이 그래서 뭐 어쩔 수 없지 뭐.
왠지 혜림이가 두 번째로 갈 것 같았어. 우리 그런 얘기 하지 않았었어.
맞아.
그치. 맞아. 응. 언니, 그러면 다음에는 누가 갈지 정해줄래?
맞아.
아, 정해주는 거야?
다음에는 안소희? 안소희?
아, 진짜?
진짜? 아, 진짜?
너무 예쁘다 다들. 여기 캡처해서 사진 찍자. 하나, 둘, 셋.
아, 이렇게.
결혼 생활 하면서 진짜 약간 조언해 줄 수 있는 되게 가까운 언니가
그치, 경험해본 언니가 있으니까.
너무 좋다.
아이 셋.
엄청나.
육아에 대해서도 물어볼 수 있고 결혼 생활에도 물어볼 수 있고.
맞아, 맞아.
내가 청첩장 줄게.
아, 그쵸,
이거 제일 먼저 줬어야 되는데 까먹었어.
오케이, 오케이.
약간 소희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보라색이야.
귀여워.
뒤에 편지 있어요.
어? 이거 나 이거 봐도 돼?
세상에 혜림 씨가 또 한 분 한 분 이렇게 손편지까지.
To 선미. 요즘 컴백 준비 때문에 컴백을 영어로 했다.
컴백.
컴백. 준비 때문에 많이 바쁘지? 자주 만나지는 못하지만 항상 뒤에서 응원하고 있을게. 잘했고 잘하고 있고 잘할 거니까 바쁜 일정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축하해주러 와줘서 고마워. Thank you. Love 혜림. 아이고 너무 고맙다. 어떡해.
얼마 전에 옷 정리를 하는데 거기에 편지 하나 나온 거야. 그래서 보니까 선미가 생일 축하한다는 카드였어.
너한테?
어. 그래서 보면서 아, 예전에 막 미역국 끓여주고 생일 때 그랬던 생각이 막 났어.
맞아. 숙소 생활할 때 진짜.
부모님들은 다 멀리 떨어져서 하니까 선미가 미역국 끓여준 적 있어.
가족이네요, 가족.
어떡할까, 잠깐만.
우리 뭐 없나?
뭐, 잠깐만.
감동받았어.
아유, 진짜 감동적인 장면이다.
울어 울어. 어휴, 울어 울어.
난 bridal shower도 우는데 결혼식에서 안 울 자신이 없다, 진짜.
건희 선생님이 안 지워지게 해주시겠지.
나 아까
소희가 너무 슬프게 읽어줬어.
야.
이렇게 또 소리 내서 읽어주니까 좀 느낌이 다르다.
아, 나도 더 크게 말할 걸. 더 크게 읽을 걸 나도. 아, 막 이래.
근데 너무 좋다.
그러니까.
이건 케이크야. 티아라를 얹은.
그리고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케이크예요? 화려한데.
화려한 티아라가 혜림이를 감싸네. 화려한 티아라가 혜림이를 감싸네. 왜?
너무 예뻐. 진짜.
와.
진짜 힘들다 힘들어.
여기다 올려놔야겠다. 근데 이거 아까워서 못 먹을 것 같은데?
그니까 먹기 너무 아깝다.
결혼한다고 문자 왔을 때 뭐? 이랬는데 진짜.
맞아 맞아.
진짜 깜짝 놀라가지고. 7년, 와, 어떻게 7년, 벌써 7년이 됐다, 야.
그러니까 Up and down 속에서.
진짜. 아, 그치.
선미 씨 많이 힘들어 보이는데 <laughs> 웃음 참기가.
감 잡고 해라. 저 혜림이는 만약에 혜림이가 이제 기분이 다운됐다 싶으면 꼭 클럽에 손잡고 데려가 주세요. 한 달에 한 번은 꼭 부탁드립니다.
주기적으로 가셔야 돼요.
우리 혜림이 잘 부탁드리고, 네, 혜림이 눈에서 눈물이 나면 제가 벽돌 들고 찾아갈 거예요.
저희 혜림이 눈에 눈물 나게 하면 선미 옆에 단소 들고 저도
말 안 들으면 톡 들어. 우리 혜림이 말 안 들으면 날라차기 하러 갈 테니까요. 기다리세요.
어금니 꽉 깨물어.
11차 혜림이한테 잘해라.
부탁드려요, 오빠.
행복하세요.
행복하게 사세요. 왜 옛날에 예능에서 이렇게 안 했지?
그러니까. 되게 막 우리 재밌어졌다.
신났다, 오늘.
네, 이거 너무 섭섭한지 아니야?
그러니까.
옥상 올라와.
배경음악 깔면 괜찮아.
예쁜 배경음악 깔고 덥지.
너무 무서워.
아, 뭐야 이거?
어디서 구했어?
저 원더걸스 응원봉인가 봐요.
네, 그 위에 여왕봉.
동시.
나도 없는데.
대박.
여왕. 우와, 우리 이거 약간 1세대 아니야?
기분 되게 묘할 것 같아.
감동.
민철 오빠 이런 걸 또 어디서 구해가지고 되겠다.
센스 있게.
추억 남겨야죠.
와, 원더걸스다.
대박!
와, 나 진짜 너무 좋아.
오, 여전히 느낌이.
와.
우와!
우와. 이거 좀 뭉클하다.
제이와이피.
네, 맞아요.
사옥 오셨네, 사옥.
네.
밥 잘 나오는.
제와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아이고.
예쁘게만 하고 매력은 없는 I like TT, just like TT. Tell me, tell me, tell me. Nobody, nobody You. I want nobody, nobody but you.
야, 진짜 신부 같다.
그쵸? 이쁘죠?
마스크 꼈는데도.
되게 이뻐요, 청첩장.
제 친한 언니가 디자인해서. 네.
우와,
그냥 뭔가
잘 어울린다.
와.
되게 귀여워요.
야, 이제 두 번째네.
네.
JYP 입장에서는 또 마음으로 낳은 딸들 아닙니까? 그렇죠. 네.
소희는 살이 좀 더 빠진 것 같고 촬영해서 그런가?
다행이다.
그래. 화면엔 예쁘게 일부러 뺀 거지?
촬영하고 있어요. 조금 조금 더 뺐어요. 볼살이 좀 빠졌나?
볼살이
빠졌어.
나이살이 좀.
아니야.
우리 나이 먹어서 그래.
아니라고.
맞아. 그래.
아니라고.
저희 내년에 30이에요.
맞아요.
야.
내년에 30이에요. 우리 더 29살이니까.
94.
92.
92.
93 나연이 아니에요?
다른 아이돌 그룹이 많아서 트와이스,
서운하네. 92, 92.
92.
다음으로 누가 갈 것 같아요, 피디님?
갑자기?
궁금했어요.
게스, 게스.
진짜.
그러니까 첫째, 먼저 가냐 나중에 가냐가 핵심이 아니라 가장 걱정되는 사람을 고를 수는 있을 것 같아.
네. 아, 그래요?
그냥 항상 남자를 잘 만나야 될 텐데 잘못 만날까 봐 그럴 확률이 가장 높은 사람. 얘는 남자를 너무 잘 봐서 걱정이고 이게 적당히 잘 봐야 되는데 얘는 안 좋은 남자가 좋다고 할까 봐 걱정인 거고 둘이 전혀 반대 이유지. 아무튼 처 왔으니까 밥 먹으러 올라가자.
저도 집밥 먹어보고 싶어, 집밥.
진짜 맛있어.
올라가자, 올라가자. 아, 이 중에 기둥 몇 개는 너희가 세웠는데 축하해. 뭔가 기분이 <laughs> 묘하네.
감사합니다.
그래도 새 놈은 아직 있으니까.
내 놈이에요.
내 놈이.
아, 그렇지. 여기까지.
지금 다른 그룹 뭐 트와이스도 있고 잇지도 있고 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뭐 비교라는 말은 좀 그렇지만 뭔가 원더걸스는 이런 부분이 좀 다르다 하는 그런 거 있어요.
원더걸스는 뭔가 첫째 딸 같아. 집안의 장녀. 뭔가 나한테는 연예인으로 제일 생각하지 않았던. 왜냐면 너무 가까웠고 내 첫째 딸들인데 연예인을 하는 이런 느낌이었고 지금 그 다음 애들은 왜냐면 나랑 거의 만날 일이 없고 데뷔해서 혹은 데뷔할 때 돼가지고 만나니까 뭐 잘 모르잖아. 그리고 뭐 같이 이렇게 시간을 많이 보낼 수도 없고 우리는 <laughs> 우리는 몇 날 며칠을 같이.
투어 버스에서. 와.
진짜 근데 저는 그때 너무 제일 좋았어요. 너무 재밌었어요. 힘들었는데 저는 너무 좋았던
언니는 제일 좋았던 추억으로 그 순간을 네, 말했어요.
진짜?
그때가 제일 재밌었어요.
버스 타고 막 투어 다닐 때.
Why you trying to make me leave you? I know what you're thinking, baby. Why can't you How can I just love someone else and forget you completely when I know you still love me?
난 그냥 우리 소풍 간 거가 기억에 진짜.
아, 맞아.
바닷가로.
그 무슨 발리하고 하고 그러지 않았니 우리?
발리하고 했어요. 발리하고 했어요.
피디님이 예은 언니를 완전 <laughs>
맞아. 맞아.
예은 언니는 뭐예요?
하다가 이렇게 팍 충돌.
아, 진짜? 아, 우리 이겨서 뭐 하겠다.
예전에 우리랑 볼링장 갔을 때도 세상 그렇게
딱 너희까지였던 것 같아. 그러니까 G.O.D랑 그렇게 같이 살았고 B랑 그렇게 살았고 너희랑 그렇게 살았고 거기까지였어. 그러니까 너무 너무 애틋하고 소중하고 그래서 너희한테는 카톡이 하나 와도 항상 뭔가 너무 반갑고 선미는 뭔가 <laughs> 내 동생 같은 뭔가 뭐라 그럴까 나랑 비슷한 면이 제일 많은 특이한 것도 있고 근데 그 와중에 또 착한 것도 있고.
아까 저희 넷이서 bridal shower 하는데 막 오랜만에 막 편한 사람들 만나니까 자꾸 막 입 터져서 편한 사람들 만나니까 자꾸 선미한테 툭툭거리고 계속 장난치고. 하지 마라. 그거 아니었던 것 같은데. 혼자 오셨어요?
날 지켜준 너.
저도 참느라 힘들었어요. 좀.
정가지 소위 진짜 정이 가는 거죠.
성 바꿔. 정소희. 어, 미안.
안녕하세요.
민철아 일로 와.
안녕하십니까?
그러면 민철이가 일로 앉고 선미가 일로 앉으면 되겠다.
오빠 일로 오면 돼.
아, 일로?
축하해.
아유, 감사합니다. 와. 와.
근데 장인어른 만나러 갈 때보다 더 긴장하신 것 같은데?
또 다른 장인어른, 좀 어려운 장인어른.
맞아요.
그러네요.
약간 그거 같아. 인사하러 온 아빠한테 인사하러 애비 부부고 우리는 언니, 동생.
저도 아니라 뭐라 그러지?
어디 한번 인사를 해봐.
그런 느낌. 처제, 처제, 처형.
저요?
처형.
저는 두 번째 장인어른.
장인
많이 힘드시겠어요. 불편하겠다. 이렇게 긴장한 사람이 아닌데.
그게 아니고 제가 이제 어떻게 보면은
우린 언제쯤 데려갈까 피디님한테. 이제 먼저 피디님이 허락을 해주셔야 되는 거잖아요.
너희는 무조건 데려와 일단. 제발 내 말 좀 들어.
네. 네.
너는 아예 데이트 시작하기 전에 데려. 애초에 소개팅을 같이 나가지 마라.
너무 무섭다.
같이 나가서 취미가
소희 몰아간다고. 근데 저도 좀 나이 들면서 제가 정말 존경할 수 있는 사람이었으면 좋겠어요.
오, 굉장히 바뀌었네.
네, 안 그러면은 남자로서 매력이 안 느껴져요.
야. 야, 두 명까지는 참 다행이다. 나머지 끝까지 우리 한번 잘해보자. 안 가는 사람은 나랑 와인 마시고 안 가는 사람. 난 언제나 여기 있으니까.